오늘 볼 내용은 수능특강 과학기술 1, 뉴코먼의 증기기관에 관한 지문인데, 이 지문 같은 경우에는 이 증기기관의 원리에 대해서 많이 서술을 했기 때문에 이 원리를 알고 이제 문제를 푸는 학생과 또 원리를 모르고 그냥 인문지문 읽듯이 글을 읽은 학생은 좀 결과에서 많은 차이가 있겠죠. 자, 1단락부터 같이 봅시다. 그리고 지문을 다 독해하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내가 정리한 거를 보여줄 테니까 이걸로 이제 필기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학교 내신 대비를 하면은 아마 뭐 많이 틀릴 일은 있겠나 싶은데, 뭐 선생님이 외부 지문을 내버리면은 개인의 독해 능력이지만 뭐 이 지문 안에서 내는 문제는 다 맞출 수 있겠지. 자, 우선 1단락부터 읽어보자. 다트머스 출신의 철물상 뉴코먼은 그의 동료 배관공인 켈리와 함께 철물을 팔기 위해 광산들을 돌아다니다가 광산에 물이 차는 문제의 심각성을 알게 되었다. 자, 인물 뉴코먼 나왔고, 문제점 광산에 물이 차는 문제의 심각성. 그 다음 1712년에 그들은 광산의 배수를 위한 증기기관을 만들었다. 펌프질하는 거대한 뉴코먼의 증기기관은 그림 1과 같이 보일러에서 발생하는 수증기를 사용했다. 수증기가 실린더로 들어오면서 피스톤을 위로 한껏 밀어 올렸을 때 차가운 물을 실린더 안에 살짝 쏘아 주었다. 그러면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들어 실린더 안의 압력이 줄어들면서 피스톤에 작용하는 대기압에 의해 피스톤이 아래로 밀려내려갔다. 자, 여기까지 끊어주고, 지금 여기까지가 원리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원리를 한 번 더 이해하고 넘어가 보자. 위로 올라가서 수증기가 실린더로 들어오면서 이게 넘버링을 하자면은 첫 번째 단계지. 첫 번째 단계는 여기 그림에 보이는 여기 화로 같은 거, 여기서부터 이제 불을 떼면 수증기가 여기에 있는 밸브를 넘어서 실린더로 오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실린더로 오면은 여기 있는 피스톤이 여기 밑에 내려와 있다가 수증기 때문에 올라갈 거잖아요. 이렇게 수증기가 오고 피스톤을 밀어 올렸을 때 이때 차가운 물을 살짝 쏴준다고. 그래서 밑줄 쳐보면 들어오면서 피스톤을 밀어 올렸을 때 밀어 올리는 단계 2단계, 3단계는 차가운 물을 쏴주는 거 3단계. 그러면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들어 실린더 안에 압력이 줄어들면서 4단계. 피스톤에 작용하는 대기압에 의해 피스톤이 아래로 밀려내려갔다. 5단계. 그래서 이렇게 1에서 5번까지의 단계 과정에 의해서 이 왼쪽에 있는 펌프가 위아래로 움직이겠지. 예를 들어서 뭐 그 수증기를 쏴주고 나서 실린더 안에 있는 피스톤이 위로 올라갔을 때는 목재 빔 입장에서는 펌프가 아래로 내려갈 거고, 차가운 물을 딱 쏴주자마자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든다는 말은 여기 있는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간다는 거니까, 내려가면 이제 이렇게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가면 여기까지 이만큼의 공간이 비어 있겠지. 그러니까 이제 요게 내려오면서 상대적으로 얘는 올라가면서 펌프가 위로 딸려 올라가는 뭐 그런 원리를 이용한대. 그 밑에 이때 피스톤은 지레를 이루는 목재빔의 한쪽 끝을 아래로 당겼고, 지레의 원리에 의해 목재빔의 다른 쪽 끝이 위로 올라가면서 펌프를 당겨 물이 위로 끌어올려졌다. 결국에는 뭐 물이 잘 끌어올려졌다. 이어서 실린더 밑에 밸브가 열리면서 여기 있는 밸브 보이지? 여기 밸브가 열리면서 새롭게 주입되는 수증기에 의해 피스톤이 다시 올라갔다가 같은 과정 계속 반복. 그러니까 여기 있는 수증기가 들어가면 피스톤은 위로, 차가운 물을 쏘면 피스톤은 아래로 하면서 요 목재 빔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지. 이 장치를 사용하면 28kg의 석탄으로 100m 지하에 2.5톤의 물을 끌어올릴 수 있었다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결국에는 이제 해결책이 나온 거지. 1단락 끝. 그래서 1단락의 주제를 봤을 때 증기, 기관, 그리고 문제 해결 구조를 이용해서 과정까지 나온 부분이었어요. 이렇게 과정. 그 다음 자, 뉴커먼의 증기기관은 즉각적 성공을 거두었고 10년 뒤에는 유럽 전역에서 사용되었다. 사용자들은 더욱 큰 실린더를 요구하기 시작했지만 비용이 문제가 되었다. 자, 접속사가 등장을 했어. 지만이라는 거. 자, 큰 실린더를 요구하기 시작은 했는데 비용 문제가 있었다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문제점이 등장을 해. 항상 비문학에서 이렇게 문제점이 나오면 이 문제에 대한 해결을 목표로 글이 전개된다라고 알고 있으면 된다. 이렇게. 당시에 실린더를 만드는데 놋쇠가 사용되었는데 그 가격이 엄청나게 비쌌기 때문이다. 비용 문제는 뭐다? 놋쇠가 사용되는데 이 가격이 엄청 비싸다 이거지. 1722년에 뉴커먼은 산업혁명기 영국 철강산업의 중심이었던 콜브룩데일에서 해결책을 찾아냈다. 결국 P가 나왔으니까 S가 나오지. 자, 그는 콜브룩데일의 기술자인 다비 학자가 만든 주철을 사용해서 훨씬 싼 가격으로 실린더를 만들 수 있었고 그래서 잘 팔렸다. 이건 치지 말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진짜 해결책이 나와주네. 그 다음 단락. 글래스고 대학의 도구 제작자였던 와트는 세 번째 인물, 뉴커먼의 증기기관 모형의 수리 의뢰를 받고 증기기관에 관심을 갖게 된 거지. 그러니까 이제 뉴커먼이랑 다르게 새로운 인물이 등장을 한 거야 이제. 그는 스스로 작은 규모의 증기기관 제작을 시도하면서 광산용 배수펌프의 동력을 공급하는 이 장치의 효율을 높일 방안을 고민하기 시작했다. 밑줄.
지금 와트가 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뉴커먼의 증기기관이 효율이 상당히 낮으니 이 효율을 높일 방안을 내가 생각해 보겠다라는 거지. 뉴커먼의 증기기관에서는 분사된 물이 실린더 안에 수증기를 응축시킬 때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는 게 문제다. 이건 별표 쳐야 되지. 자, 수증기를 응축시킬 때 이렇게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는 게 문제라고. 근데 이제 이 글을 처음 읽는 이제 우리 입장에서는 이게 왜 문제가 되는지 모르잖아. 그래서 그게 요 다음 밑에 지문에 쭉 나와. 보면 다음 과정에서 냉각된 실린더에 수증기가 들어오면 그 일부가 응축되어 피스톤을 밀어올리는 힘이 약해졌다. 와트는 실린더가 두 가지 목적을 위해 다른 상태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실린더는 수증기가 너무 일찍 응축하지 않도록 뜨겁게 가열된 상태로 유지돼야 했고 적당한 때에 수증기를 식히기 위해 차가워야 됐다. 자, 여기까지 끊어주고 한번 보고 넘어가자. 자, 새로운 문제점을 보면 요게 새로운 또 문제점 또 나왔는데 세 번째지. 수증기를 응축시킬 때, 즉 이제 수증기는 이제 기체잖아. 그걸 갖다 액체로 만들 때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는 게 문제라고. 이 위에 보시면은 그림에서 아까 여기 그 차가운 물을 쏴주면은 여기 있는 수증기가 물로 변하면서 부피가 줄어든다 그랬지. 물로 변하는 건 괜찮은데 이 실린더가 같이 차가워지는 거지. 같이 차가워지면 뭐가 안 좋냐. <clears throat> 다시 요 한 과정이 끝나고 나면은 수증기가 다시 여기 있는 실린더로 들어올 거잖아. 근데 수증기가 실린더로 들어왔을 때 이 들어오는 이유가 피스톤을 아래에 있는 피스톤을 위로 밀어 올리기 위해 들어오는데 이게 실린더가 차갑다 보니까는 수증기가 들어오자마자 그냥 물로 변해버리는 거지. 이걸 피스톤을 들어올리기도 전에. 그게 이제 그 여기 있는 와트가 생각하는 문제점이야. 보이지? 수증기가 들어오자마자 그 일부는 이미 액체로 응축돼 버려서 피스톤을 밀어올리는 힘이 너무 약해진다고. 그래서 와트가 생각한 게, 아, 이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는 실린더를 두 개 써야겠다. 즉, 수증기가 너무 일찍 일찍 응축하지 않도록 어떤 실린더는 뜨겁게 가열된 상태로 계속 유지돼야 되고, 또 어떤 때에는 수증기를 식히기 위해는 한 번씩 차가워져야 되는데, 차가워지는 거는 이제 다른 실린더에서 차가워지게 만들겠다는 거지. 그 뒤에 그러나 역접, 뉴커먼의 증기기관에서 실린더는 상반되는 두 일을 효과적으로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와트는 이와는 다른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생각했다. 밑줄. 여기 <clears throat> 결국에는 이제 위에 나온 뉴커먼의 증기기관을 쓰지 않겠다는 거지. 왜냐하면 이 와트가 생각하는 두 가지 일을 할 수가 없다는 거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한 번 더 P에 대한 S가 나온다. 그는 분리된 응축장치를 설계했다. 자, 분리된 응축장치가 바로 위에 나온 P에 대한 S야.
그는 그림 2와 같이 실린더와는 따로 설치된 응축기가, 위에 그림 보시면 실린더와는 따로 설치된 응축기가 말이야. 그 다음 실린더와 함께 수증기를 받도록 관을 연결했다. 여기 관 보이지? 요 관 얘기하는 거야. 그리고 물을 분사하는 작용이 냉각되어 있는 응축기에서 일어나게 했다. 자, 물을 어디에 분사한다? 여기에 분사하겠다고. 피스톤에, 그러니까 여기 실린더에 분사하는 게 아니라 응축기에 분사한다는 거지. 요까지만 읽어도 어떤 게 이득인지 보이지? 만약에 실린더에 똑같이 그 차가운 물을 분사해버리면은 실린더가 냉각이 되면서 효율이 떨어지니 이 실린더는 가열된 상태로 냅두고 이 응축기에 물을 쏴서 실린더에 영향을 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계속. 그리고 물을 분사하는 작용이 냉각되는 응축기에서 일어나겠다. 그러면 응축기 안의 수증기가 식으면서 응축기와 실린더 안의 압력이 함께 낮아졌다. 자, 여기 밑줄 칠게. 요렇게 하면은 응축기 안의 수증기는 식으면서 응축기와 실린더 안의 압력이 함께 낮아졌다고. 즉, 여기 응축기도 무슨 뭐 실린더 같은 그 통에 있겠지. 요 통은 차가워지더라도 여기에 있는 실린더는 차가워지지 않고 압력이 낮아질 때는 얘도 낮아지지만 얘도 낮아진다. 즉 이제 일석이조가 된 거지. 계속 이에 의해 실린더 안의 피스톤이 대기압에 밀려내려오면서 피스톤의 지레로 연결된 펌프를 작동시켰다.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 아래 밸브가 열리고 수증기가 실린더로 주입되면서 피스톤을 다시 밀어올리고 이때 응축기 쪽으로도 수증기가 들어갔다. 자, 이것도 과정이니까 그림을 보고 한번 이해하고 넘어가자. 자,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아래에 있는 밸브가 열리고 수증기가 실린더로 주입되면서 피스톤을 밀어 올리면서 응축기 쪽으로도 수증기가 들어간다 보이지? 자, 이 과정을 그림을 보면서 이해를 해보자, 얘들아. 자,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여기 있는 피스톤 보이지? 피스톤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은 자동으로 요 밸브가 열리는 거야. 열리면서 여기 보일러실에 있는 수증기가 일로 들어오겠지? 이러면서 여기에 있는 밸브도 열리는 거야. 그러면 수증기가 여기로 쫙 들어오면서 여기로도 수증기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공기방울들이 수증기라고 보면 돼. 됐나? 그러면 이 그 수증기가 피스톤을 밀어 올리고 여기에도 수증기가 들어가고 이 과정인 거지 지금. 그래서 이 과정이 반복되는 동안 실린더 주위에는 보일러로부터 오는 뜨거운 수증기가 돌게 하여 실린더를 포인트 계속 뜨겁게 유지한 거야. 이 계속 뜨겁게 유지하는 이유가 뭐라고? 아까 와트란다. 이거 누구냐? 뉴커먼의 증기기관에서는 이 문제가 있다고. 효율이 낮은 문제, 즉 그 실린더가 냉각되는 문제가 생긴 거지. 그래서 실린더 냉각되는 문제를 없애기 위해서 계속 뜨겁게 유지하는 거지. 이렇게 계속. 설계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와트의 증기기관은 1769년에 그가 특허를 땄을 때에도 효율적으로 작동되지는 못했다.
뉴커먼의 증기기관에서는 밀봉을 위해 피스톤 위에 물을 남겨뒀는데 말이야. 왜 물을 남겨두냐면 물이 어떤 접착제 역할을 해주는 거지. 그러니까 공기가 드나들 수 없게, 물이 이제 그 기체가 드나들 수 없게 막는 역할을 했었는데, 와트의 증기기관에서는 실린더가 식지 않도록 물을 아예 없애버렸잖아. 없애면서 밀봉을 위해서는 실린더와 피스톤이 잘 맞아야 했기 때문이야. 완벽한 밀봉을 위해서 그 실린더랑 피스톤의 크기가 완전 딱 맞아야 되는데 그게 좀 힘들잖아. 이렇게 정확한 치수로 실린더를 주조하는 기술이 당시까지는 없었다는 거지. 그러다가 1775년 월킨슨이라는 사람이 대포 포신의 구멍을 깎는 데 활용한 기술을, 즉 대포 포신의 구멍이 뭐냐면 이제 대포알이 나가는 그 구멍 있지. 그거를 깎는 그 기술자가 와가지고 그 기술을 실린더 제조에 도입하면서 문제가 그래도 또 해결이 됐어. 월킨스는 동전 두께 이상의 오차가 나지 않는 범위에서 실린더를 깎을 수 있었다. 이것은 와트의 증기기관의 효율을 크게 증가시켜 뉴커먼 증기기관의 4배에 달하게 했고, 왜 4배가 됐다? 뉴커먼이 왜 효율적이지 않았어? 아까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면서 효율이 떨어졌다 그랬지? 그러니까 당연히 이걸로 이제 내신 문제를 내면 이해할 수 있겠지, 얘들아. 광산에서 뉴커먼의 증기기관을 대체하여 와트의 증기기관이 널리 쓰이게 되었다. 이후 와트의 증기기관을 계속 개선했고, 와트의 증기기관은 배수 펌프뿐만 아니라 다른 기기의 동력장치로도 널리 사용되면서 동력혁명을 견인하게 되었다. 끌고 갔다라는 거지. 됐지? 그래서 요 지문은 와트 쪽, 그 다음에 뉴커먼 쪽 이렇게 두 개로 나눠가지고 보면 되고, 와트 증기기관의 원리, 얘의 원리가 하나 중요했고 얘의 원리가 하나 중요했고, 이렇게 이제 두 가지의 원리를 알고 있으면은 뒤에 나오는 추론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지. 자, 같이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 있는 지문 분석부터 보고 넘어가자. 이게 아이패드로 글을 적다 보니까는 글씨가 좀 이상한데 다음에는 뭐 타이핑을 쳐가지고 넣던지 할게. 1단락의 쌤이 정리한 걸 보면은 설명을 먼저 듣고 정리하면 돼. 그래야지 이해가 잘 되니까. 왜냐면 모든 그 내용이 담긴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 뉴커먼 단락이었는데 뉴커먼이 가진 생각한 그때 당시의 문제점은 광산에 물이 찬다는 거였지. 그래서 이제 얘가 개발한 게 뉴커먼의 증기기관, 즉 증기기관 S 해결책으로 제시를 했어. 그래서 요 증기기관의 원리가 나오지. 실린더로 수증기가 유입되면 피스톤이 올라가고, 피스톤이 다 올라가면은 차가운 물을 딱 투입해서 수증기를 응축시킨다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 피스톤을 밀어 올렸던 수증기가 액체로 되면서 피스톤이 다시 하강하겠지. 이렇게 하강을 하면서 목재빔을 당기고 배수를 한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수증기가 유입돼서 요걸 반복하는 거지. 이렇게 해서 이제 목재빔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 놨다. 근데 이 단락에서는 또 다른 문제 해결이 나왔어. 그 사람들이 점점점 큰 실린더를 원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제작 비용이 너무 비쌌다는 거지. 왜? 노쇠 가격이 비싸니까.
근데 그때 마침 다비라는 사람의 주철을 사용하면서 훨씬 더 가격을, 그러니까 제작 가격을 낮출 수가 있었다. 그래서 그나마 뭐 해결을 잘해서 뉴커먼의 증기기관도 잘 팔렸다는 거야. 근데 3단락에는 좀 뜬금없지만 와트가 뉴커먼의 증기기관 문제점에 대한 고민을 한 거지. 내가 저거를 고치다 보니까 너무 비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야. <clears throat> 자, P 보자. 와트가 생각한 뉴커먼 증기기관의 문제점은 차가운 물이 유입됐을 때 수증기가 응축이 되겠지, 아까처럼. 근데 실린더가 함께 냉각되는 게 큰 문제였던 거야. 그래서 유입되는 수증기가 빨리 응축되면서 피스톤을 밀어올린 힘이 줄어든 거지. 그러니까 응축되지 말아야 될 타이밍에도 응축이 돼버리니까 피스톤이 끝까지 위로 밀어 올리지 못하는 거야, 피스톤을. 그래서 나온 해결책이 수증기가 늦게 응축되게 해야 돼. 늦게 응축되게 하려면 실린더는 계속 가열된 상태여야 되지. 그 다음 때때로는 적당히 차갑게 만들어줘야 돼. 그래야지 다시 피스톤이 밑으로 내려올 거니까. 그래서 얘가 개발한 게 밑에 있는 분리된 응축장치야. 실린더 따로 응축기 따로 둬가지고 얘들 둘을 관으로 연결하는 거지. 이 연결을 해놓으면은 수증기가 여기로 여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말이야. 실린더는 피스톤이 있고 수증기가 유입되는 곳. 응축기에도 물론 수증기가 유입이 된다 얘들아. 유입이 되면은 물 분사를 시켜서 응축을 시키는 곳이야. 이렇게 하면 장점이 실린더의 온도는 높게 유지하면서 응축은 시킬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 밑에 원리를 쭉 적어놨다. 응축기에서 물을 분사한다. 그럼 응축기가 냉각되면서 압력이 내려가겠지. 그러면 이 응축기랑 연결된 실린더 압력도 내려가. 그러면서 피스톤이 하강하고, 피스톤이 적당 어느 정도 수치까지 하강하면은 펌프가 작동한다 그랬지. 펌프 작동해서 여기에 있는 이제 밸브가 개방되면서 밑에 있는 그 수증기가 올라오겠지. 이렇게. 그럼 피스톤이 다시 상승하고 응축기로도 수증기를 전달하는 거야. 요게 이제 지금 읽고 있는 와트 증기기관의 원리를 적은 거야. 물론 와트의 증기기관 문제점도 있지. 제대로 밀봉이 되지 않는 문제점이 있어. 즉, 그 당시에는 정확하게 제작하는 기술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딱 맞게 제작하기가 힘들었다는 거야. 왜? 여기 쌤이 안 적어놓은 게 있는데 너희는 이제 적으면서 추가해라. 뉴커먼 증기기관은 밀봉이 됐는데 이유는 피스톤 위에 물이 있었기 때문이란 말이야. 근데 와트 증기기관은 위에 물을 없애버렸잖아. 이 물이 없으니까 밀봉이 완벽하게 안 된다고. 근데 물론 얘도 이제 신이 도왔는지 구원자가 나타나지. 월킨슨, 즉 대포 포신 깎던 그 정교한 기술자가 와서 정확한 실린더를 제작해준 거야.
그때부터 와트의 증기기관이 상용화가 되면서 뭐 뉴커먼 증기기관보다 4배나 높은 효율을 뽑아낼 수 있었다 하면서 글이 끝났어. 됐죠? 그래서 요렇게 잠깐 보여줄 테니까 요런 식으로 정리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뭐 내신 대비를 하든 뭐 수능 준비를 하든 할 때 이 글을 한눈에 볼 수 있겠지. 자, 그리고 문제로 넘어가 보자. 문제는 사실 내가 풀이해주는 것보다 그 수능 특강 해설지가 훨씬 자세하게 돼 있어가지고 문제는 좀 빠르게 하고 넘어갈게. 자, 윗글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이 아닌 것은 4번이었는데 증기기관 보급으로 석탄 수요가 많아지면서 석탄 광산의 배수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했다. 석탄 수요가 많아지면서 배수 문제가 발생한다? 근데 좀 이상하지 이게 지금. 증기기관이 보급됐기 때문에 이가 많아지면서 배수 문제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선후관계를 잘 봐. 이미 배수 문제가 있었고 이 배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뉴커먼이 증기기관을 만든 거잖아. 애초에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지 4번은. 2번 문제는 A의 내용을 적절하게 제시하라고 했는데 A의 내용을 보러 넘어가 보자. A가 야, 나는 왜 이거 못 찾겠냐 이거 볼 때마다. 나만 못 찾나 이거? 이거 찾지를 못하겠어. 여기 있네. 요 설계. 어떤 설계? 그 실린더랑 그 응축기를 따로따로 한 설계 있지. 그 와트의 설계. 그거 말하는 건데. 자, 실린더를 뜨겁게 유지하기 위해 분리된 응축기에서 응축이 일어나게 한다. 요게 이제 그 와트 증기기관 핵심이었으니까 이건 쉽게 찍을 수 있겠지. 3번 문제는 기역과 니은을 비교하라는데 요거는 쉽게 찾을 수 있어. 기역은 뉴코먼, 니은은 와트의 증기기관. 그래서 뉴커먼이랑 와트의 증기기관 비교 대조하는 문제 나올 만하지. 답이 3번이었는데 뉴커먼과 달리 와트에서는 실린더 내부의 압력을 낮추는 과정이 필요하다. 아니지. 실린더 내부의 압력을 낮추는 과정은 뉴커먼 증기기관이나 와트 증기기관이나 둘 다 필요해. 압력을 낮추는 과정은 쌤이 그 정리한 걸 보시면 와트의 원리에서도 수증기 유입되고, 아, 와트 하면 안 되지. 뉴커먼부터 응축 과정 있지. 응축이 필요하고 와트는 대놓고 응축기가 있지. 그래서 쉽게 답이 3번이었어. 넘어갈게. 4번 문제는 읽어보면 어떤 기술이 등장하고 사회에 보급되기 위해서는 그 기술에 대한 요구가 선행되어야 된다. 즉 사회의 요구가 있어야지 기술이 등장한다. 또한 어떤 새로운 발명품이라 하더라도 기존의 기술을 토대로 하여 당시의 기술이 실현할 수 있는 새로운 요소를 추가한 것이므로 그 발명품이 세상에 나오게 된 것은 발명자만의 공로는 아니다. 즉, 요건 어떤 걸 말하고 싶다? 어떤 새로운 발명품이라 하더라도 기존의 기술을 토대로 했다. 즉, 와트가 훨씬 더 좋은 증기기관을 만들어냈지만 와트 혼자 만들어낸 게 아니라 애초에 뉴커먼의 증기기관이 있었기 때문에 와트가 만들 수 있었다라는 거지. 어쨌든 답이 3번이었는데 다비의 주철 기술이라는 기존의 기술 덕택에 뉴커먼의 증기기관은 현장에서 비로소 제대로 작동될 수 있었다 하고 있지. 이 다비의 주철 기술 덕분에 그 증기기관 그 큰 실린더를 만드는데 싼 가격에 할 수 있었던 건 맞아. 그래서 현장에서 비로소 작동될 수 있었던 게 이 주철 기술 때문이냐? 그게 아니라고. 일단 보로 넘어가면은 뉴커먼의 증기기관은 다비가 나오기 전에도 애초에 유럽 전역에서 사용되고 있었어. 근데 문제점은 이 사용자들이 더 큰 실린더를 요구하면서 문제가 발생한 거지, 이전에는 잘만 사용하고 있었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4번 선지의 뒷부분 있지. 현장에서 제대로 작동될 수 있냐 없냐. 이 말 자체가 지금 틀린 거야 지금. 이해됐지? 넘어가서 끝이네. 과학기술 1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은 과학기술 2로 해서 똑같이 이렇게 아이패드로 그 필기를 하면서 해줄게. 내가 이거 영상을 찍어가지고 이전처럼 칠판에다가 수업을 하려고 하니까 이게 학원에서만 촬영을 할 수 있어서 많이 찍지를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요걸로 보고 뭐 내 얼굴이 그리우면은 <laughs> 그냥 영상 보고 만족을 하도록 해라.